성경 말씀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팔십일 문입니다. 팔십일 문. 모든 참 신자들이 현재 은혜의 상태에 있음과 장차 구원받을 것임을 언제나 확신할 수 있는가? 은혜와 구원의 확신은 본래 신앙의 본질적 요소가 아니므로 참 신자들은 오랜 세월이 지난 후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확신을 누린 후에라도 정욕, 죄, 시험, 배반으로 인하여 확신이 약화되고 중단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붙드심으로 결단코 전적인 절망에 빠질 수 없게 하신다. 은혜와 구원의 확신이 신앙의 본질에 속한 것이 아니므로 진실한 신자들도 확신에 이르기까지 오래 기다릴 수 있으며 이러한 확신을 누린 후에도 다양한 병리, 죄, 유혹, 이탈 등으로 인하여 확신이 약화되거나 중단되기도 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버려두지 않고 동행하며 붙드심으로 결단코 전적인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지키신다. 다른 번역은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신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가운데 가장 많이 갖게 되는 생각은 바로 내 자신의 구원의 유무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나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신자는 가장 많은 의심과 회의를 갖습니다. 자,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도 동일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질문과 답변을 우리에게 남겨놓았으니 말입니다. 우리만 하나님을 신앙하는 가운데 이런 고민에 빠져드는 게 아니라 이미 오랜 세월 전에 하나님을 믿었던 그 시대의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은 고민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성경과 교리를 체계적으로 어렸을 때부터 공부하고 그 의미를 깨달아가기만 해도 신앙 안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많은 문제들이 저절로 해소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정말 영적으로, 영적으로 큰 유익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바른 말씀과 교리를 차근차근 체계 있게 잘 배우기만 해도 신앙 안에서 야기되는 수많은 그 답을 찾을 수 없는 난제들에 대한 해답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가 이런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도대체 어떻게 이러한 모든 문제들로부터 성도들의 영혼을 건져내고 보존할 수 있겠습니까? 말도 되지 않는 일이죠. 한 해 마지막 주일이 이 주제로 교리 설교를 할 수 있게 된 것을 저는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언하건대 교리를 가르치지 않는 교회는 성도들의 구원과 영생을 위해서 도대체 그럼 오늘도 뭘 가르치고 있는 것인가? 묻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도대체 뭘 가르치고 있는가? 우리가 무엇보다 궁금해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오늘 교리는 분명하게 그 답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신이 주 예수를 구주로 믿어 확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은혜의 상태에 있다는 사실과 앞으로 자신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신자가 항상 항상 확신할 수 있느냐, 그게 가능한 일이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먼저 이러한 질문이 제기되었다는 것은 그렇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죠. 항상 확신을 가지고 예수 믿고 거듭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항상 always 항상 이런 확신에 차서 하나님을 신앙하는 일이 가능하냐? 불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설명을 우리에게 교리가 해주고 있는 거라는 거죠. 구원의 확신과 자신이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를 입은 상태 가운데 있음을 확신하는 일은 거듭난 신자라 할지라도 그것이 확고하게 그 사람의 영혼 안에서 유지되는 일은 불가능한 것이다. 네. 그래서 오늘 바로 이 문제가 대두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교리가 답변을 하면서 가장 먼저 구원에 대한 확신은 뭐가 아니라고요? 믿음의 본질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왜 교리는 이 구원의 확신, 주관적 구원의 확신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다, 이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구원, 이 신자의 마음 안에 있는 구원에 대한 확신 없이도 참된 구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구원이 분명히 존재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신자의 마음 안에 구원에 대한 주관적 확신이 없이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구원은 분명히 존재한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참된 신앙을 소유하고 있고 진정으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구원받지 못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믿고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의 믿음이 연약해서이든지 혹은 그가 아직 구원에 대해서, 이 구원을 설명하는 성경의 많은 정교한 말씀과 교리에 대해서 선명한 그리고 정확하고 깊이 있는 지식을 아직 가지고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일 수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전혀 없는 게 아닌데 믿음이 좀 연약해요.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아, 나는 구원 안, 나는 구원받는 신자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든지, 그가 분명히 어느 시점에 하나님이 그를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음에도 이게 구원인가? 구원 아닌가? 이건 뭐지? <laughs> 그러니까 구원에 대해서 정확한 성경적인 지식이 없기 때문에 구원이라고 할 수도 없고 구원이 아니라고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에 있을 때 이와 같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이미 구원이 그에게 임했다면 주관적으로 그것을 그가 확신하게 되는 일은 구원받은 신앙을 설명함에 있어 그것이 구원을 증명하는 본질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회심을 경험했는데 시간이 오래 지나고 자신이 지금 영적으로 방황을 하거나 어떤 죄를 범했거나 영적인 침체 가운데 있다면 그는 생각하기를 자신이 구원을 받지 못했고 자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고 연약한 인간의 마음은 그런 생각을 얼마든지 스스로 갖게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회심의 경험이 있는데도 지금 자기의 삶이, 자기의 영적 상태가 자기가 생각할 때도 너무 한심스럽고 이거는 아니다라고 생각되어지니까 생각이 어디로 흘러가느냐? 아, 그러면 내가 받은 구원이 가짜일 수도 있겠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상태 아래 계속 있는 게 아니라 나는 거기서 지금 미끄러져서 하나님하고 멀리 떨어진 이런 지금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가 분명히 회심을 통해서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했음에도 이러한 인간의 유약함과 여전히 절대적인 무능함으로 인해서 자신에게 임한 구원을 자신의 연약에 과도하게 주목하게 됨으로 인해 의심하고 회의하고 불신하게 되는 일들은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서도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교리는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음을 유의해서 보시라는 겁니다. 자, 택함을 입은 신자는 모두 즉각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확신하게 되느냐. 지난주도 얘기했죠. 믿는 것은 하나님의 믿음을 우리에게 불가항력적인 은혜로 선물하셨기 때문에 믿는 것이지만 확신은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 안에 거함의 그 충만한 은혜를 맛보고 확신은 그의 계명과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서 성령이 내 안에서 기뻐하시고 더 충만케 되어지는 이런 것들, 이런 우리의 노력을, 노력을 통해서 이 확신의 문제는 그렇게 발전되어 가는 거라고 말씀드렸듯이 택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즉시 구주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고 확신하게 되는 단계까지 급속도로 순식간에 그렇게 되어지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분명 회심을 경험했을 때에는 이 사실에 대해서 확고하고 변동이 없을 수 있지만 세월이 흘러가면서 그 감격과 그 감동, 생애적인 감동과 그 형언할 길이 없는 영혼의 희열이, 기쁨이 빛발하게 되면 확신도 회의로 바뀌고 우리의 모든 영적으로 충만했던 감정도 무디어지게 된단 말입니다. 무디어지게 된다. 그렇게 구원의 긴 여정을 지나가는 동안 연약하기 이를 데 없는 존재인 우리는 여러 가지 회의와 의심을 갖게 되는 시간들을 지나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삶이 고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일어나게 되고 수없이 넘어지고 죄를 짓는 일들이 계속 우리의 인생 속에 반복되다 보니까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그것에 대한 확고함보다는 내 삶에서 저질러지고 있고 발생되어지고 있는 수많은 일들로 인해서 그것이 다 가리워져 버리는, 희미해져 버리는 거죠. 분명히 틀림없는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심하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틀림없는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다 희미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즉시 구원의 확신을 얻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 가운데는 즉시 확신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 바울 같은 경우죠. 급작스럽게 회심을 경험한 이런 경우입니다. 칼빈도 이와 유사한 경우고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갑작스럽게 극적인 회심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된 이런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를 제외한 많은 사람들은 점진적으로 회심하고 구원에 대한 확고한 확신을 소유하게 되기까지는 한동안 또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구원을 의심하거나 이에 대해서 회의적인 마음을 갖게 되는 시간들을 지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랜 세월 교회를 다니면서 어느 시점에서인가 분명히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되었어도 이 땅에서는 여전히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이 자신의 불완전한 모습 때문에 생각만큼 막 믿음이 그렇게 쭉쭉 무슨 예? 그렇게 아주 가파른 급경사를 이루면서 믿음이 그렇게 생각만큼 급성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지 못한 채로 불안과 염려를 안고 긴 시간을 그렇게 지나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머물면서.
구원에 대한 확신은 세상의 유혹과 그 앞에 무너진 신자의 죄를 범하게 되는 경험들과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간섭과 섭리에 의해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한시적으로 혹은 중단될 수 있다고 교리가 설명을 합니다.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거듭난 신자인데도 한시적으로 이러한 확고했던 그 믿음이 한시적으로 무너지거나 이 확신이 딱 중단돼 버리는 거죠. 교리가 그럴 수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마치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여겨지는 어두운 터널을 이렇게 통과해야 되는 일들이 신앙 안에서 분명히 일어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냉담하고 차갑게 식어져 버린 자기의 영적인 상태를 보면서 이제 그와 같은 혼란에 빠져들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 수 있겠구나. 나는 구원받는 신자가 아닐 수 있겠구나. 교리는 참된 신자라 할지라도 구원의 확신을 얻기까지는 이러한 인간이 가진 초라한 한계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근심과 죄의, 죄의 유혹에 넘어짐으로 인해서 신앙의 탈선으로 인해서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약화되거나 일시적으로 소멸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객관적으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거듭난 신자도 참된 신자도 그렇게 주관적으로 충분히 느낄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수면제를 투여하면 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잠이 드는 것처럼 죄의 강력한 영향권 아래 사로잡혀서 우리의 영이 한시적으로 마비가 되면 이렇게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의심되고 심지어 죄와 유혹과 탈선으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자신에게 드러난 이 연약함으로 인해서 자기의 구원을 부정하게 되는 일까지 참된 신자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러한 상태를 허용하는 것일까요? 응? 그냥 한번 믿었으면 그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그 확고한 확신의 상태가 계속 이렇게 이어지게 하시면 참 좋겠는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그것이 소멸되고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지는 이 지경을 우리 안에서 허용하시느냐 이거죠. 우리는 이러한 우리의 연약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부패한 이 잔존하는 죄성으로 인해서 급격히 하나님과 구원의 확신과 멀어지는 경험을 통해서 뭘 깨닫게 될까요?
인간의 전적인 무능, 전적인 부패, 전적인 타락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재론의 여지가 없이 아, 이것이 율법 아래 죄인의 비참함이로구나. 답이 없는 존재로구나. 이게 인간의 모습이로구나. 십자가와 멀어졌을 때 그렇게 내가 잘나 보이고 좀 괜찮아 보이고 이 정도면은 뭐 내 인생도 이렇게 높아졌던 마음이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은혜를 송두리째 다 잃어버리고 마치 불신자처럼 살아가게 되는 이런 지경으로 밀려 내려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인간의 존재가, 나의 잘남이 이 십자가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의 대속의 은혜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깨닫는 거예요. 그 추락의 그 정도가 더하면 더할수록 더 이 부분을 생생하게 자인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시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이신칭의의 놀라운 은총이 아니라면 우리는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가련한 존재에 지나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다윗처럼 사랑했던 자도 그의 넘어짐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 어처구니 없는 죄를 저지르는 그 현장에 다윗이 있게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시편 팔십팔 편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 앞에서 깊이 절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혼의 절망적인 상태로 인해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았다고까지 생각합니다. 시편 팔십팔 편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영적인 상태는 이토록 비통하고 절망적이고 의심과 회의로 가득 지금 채워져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비탄해하고 있는 겁니다. 시편 칠십칠 편 육 절에서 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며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 인자하심이 길이 다하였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폐하셨는가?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하였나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구원의 확신을 가졌던, 한때 구원의 확신을 가졌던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셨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의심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렇게 구원의 확신이 희미해지거나 상실되는 일들이, 마치 상실된 것처럼 여겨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약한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을 참된 신자라 할지라도 우리는 철저하게 우리의 무너짐을 통해서 죄악에 번번이 굴복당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때는 분명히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구원의 기쁨과 확신 속에서 감격적인 삶을 살아가던 때도 있었지만 여전히 갈 길 먼 성화의 도상에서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패배하는 존재이기에 더디 변화되어가는 연약한 자들이기에 계속해서 우리가 은혜의 상태에 있음에 대해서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도 의심하고 회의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 하는 거죠. 그러하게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방편들을 통해서 또다시 우리를 붙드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모든 의심과 회의를 물리치시고 다시 견고하게 우리를 붙드시는 일들을, 구원의 확신에 대해 거듭 반복하여 인치시는 일들을 구원의 여정 속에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때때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왜? 인생이 연약하기 때문에. 연약한 존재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로 그 깊은 영적인 침체로부터 벗어나지 못해 허덕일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보내시고 다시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다시 기도의 영을 통해서 막혀진 기도가 뚫리게 하시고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깨달아 간절히 통회하게 하시는 이런 역사를 통해서 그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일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자기 백성들 안에서 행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 의지로는 결코 돌이킬 수 없었던 그 죄악과 그 영적인 깊은 침륜에서 우리를 다시 깨우시고 건지시는 일들을 오늘도 자기 백성들 안에서 그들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신앙 안에서 더 큰 어떤 하나님의 사랑과 견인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시는 자비를 우리에게 보이시기 위해서 우리의 일시적인 타락을, 죄와 유혹에 넘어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택하신 자녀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견고한 은혜의 자리로 부르시고 지난날 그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모든 은혜를 가볍게 여기면서 세상과 자기를 사랑하며 살았던 날들을 철저하게 회개케 하시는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십시오. 그렇게 수없이 죄악에 넘어짐과 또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해 됨의 역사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중요한 사실은 참된 신자는 그가 분명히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결코 완전한 절망, 완전한 배도에 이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구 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우리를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자도 방황하고 이탈하고 유혹에 넘어지고 멀어질 수 있습니다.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 버리는 모래처럼 견고하고 확실했던 모든 것들이 어느 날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소멸되어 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인간의 영혼 속에서 일어난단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수도 없이 이야기합니다. 뭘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라. 너의 생각, 너의 감정에 빠져들지 말고 기록되어진 너를 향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라고 수도 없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붙들지 않으면 인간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존재를 다시 생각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계속 우리를 두시지 않고 하나님은 다시 손을 내밀어서 우리를 그 방황 속에서, 그 넘어짐 속에서, 그 완전한 자기 절망 속에서 건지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과 자비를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영혼 안에다가 계속 각인시키시는 거예요. 간음을 저지르고 살인을 교사한 다윗을 보십시오. 그가 죄를 향해 달려갈 때는 맹렬했습니다. 누구도 그를 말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계속 자기 죄를 은폐했고 마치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누구도 그의 영혼에 발동한 죄를 향해 치던 그 악한 의지를 꺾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자기의 사랑하는 종 다윗을 깨닫게 하고 돌이키실 때 나단 선지자를 보내 그의 폐부를 깊숙이 찌르면서 그를 돌이키게 하실 때 그는 눈물을 흘리면서 침상을 적시면서 하나님 앞에 참회하지 않았습니까?
그 기록이 바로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쫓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쫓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에 순종하리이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므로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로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꺾으신 뼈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며 전파하리이다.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저희가 수소로 주의 단에 드리리이다. 성령은 오늘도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시기에 참된 신자들은 언제나 눈물을 흘리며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고 다시 새롭게 되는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외 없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멀어진 만큼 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되는 이런 은혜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얻게 되는 것입니다. 신자는 결코 완전한 절망에도 완전한 배도의 길에도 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새해를 맞는 우리 모두의 심령을 다시 한번 붙들어 주시고 넘어진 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계속 구원의 확신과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구원의 모든 여정을 완주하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